안녕하세요, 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제 에드, 에즈랜드에 이어서 프린트시티에서 발주한 게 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 프린트시티는 박스에도 안 해주고 이렇게 랩 포장만 해서 항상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안에 카드가 상한 게 아닌지 걱정되긴 하는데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들어있고 그러면 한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백 장을 시켰고 이거는 이거 제대로 나왔네요. 이거 뒷면 거꾸로 나왔을 줄 알고 걱정했는데 이거랑 이거는 옆에 그거 붙어있는데 이거 옆에 있는 거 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떼고 왔고 이렇게 있는데 뒷면은 제대로 왔는데 그 이게 예시본인데 여기에 원래 뭐지? 행성을 여기다가 작게 박아놨는데 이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일단 이게 원래 뒤집혀져서 보이길래 뒤집혀 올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뭔가 여기 여기 이렇게 하얀 선이 있네요. 이거는 파본이고 이거는 괜찮네. 음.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도 파본은 딱히 없는 것 같은데 프린트시티가 찍힘이나 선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그거는 이따가 포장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이렇게 앞면은 잘 나왔는데 이거 뒷면이 저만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요. 이 우주가. 그래도 뒷면이 똑바로 나와서 다행인 것 같고 이거는 따로 판매는 안 하고 그 유튜브에서 판매는 안 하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가계약을 먼저 했어가지고 이거는 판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아마. 그쵸. 네, 이렇게 해서 프린트시티 발주 후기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